어, 혹시 여러분 옛날 영화 중에 박하사탕이라고 하는 영화 보신 적이 있으신가 한번 손 들어 보시겠어요? 예. 어, 저, 찾아보니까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상영됐던 영화입니다. 제가 굉장히 인상 깊게 이 영화를 봤는데요. 어, 그때는 청소년 관람불가였어요. 날씨가 나이가 적은 분이 그 상영했을 때 봤으면 뭔가 이상한 거고요. 벌써 이십사 년, 이십사 년 전이니까요. 만, 청, 청소년 불가 따지면은 사십, 마흔 살 이전에 봤으면 뭔가 이, 마흔 살, 마흔 살 이전에 되시는 분들이 옛날에 상영했을 때 봤으면 뭔가 이상한 건데요. 영화 내용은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우리나라가 그렇게 영화에 대한 수준이 높지가 않은 때였는데요. 그 영화를 보면서 야, 우리나라도 이 정도 영화를 만들어낼 수 있구나 감탄을 했던 영화인데요. 어, 주인공 김영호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자살하는 장면에서 시작합니다. 아마 이 장면은 봤던 분들이 있을 텐데요. 기차가 달려오는 기차의 철로에 서가지고요, 양팔을 벌리면서 나 돌아갈래라는 외침으로 마치는 그런 영화입니다. 그러면서 시간을 역순으로 해가지고 이 주인공 김영호라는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망가지게 되었는가를 거슬려서 맨 마지막 장면은 스무 살의 아주 순수한 청년의 모습을 그리면서 이 영화가 마무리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사람이 살면서 점점 점점 악해져 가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다가 마지막 순간에 후회하는 이런 모습이 의외로 우리 주변에 많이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베드로의 모습도 이와 비슷하지 않은가라는 그런 생각이 되면서 잠시 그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좀 긴 내용이긴 하지만은 크게 보면은 두 가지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이 체포, 체포당하신 다음에 신문 받으시는 내용하고요, 이 신문 받는 현장에 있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세 부류의 등장인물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예수님의 십자가형을 주도하고 있는 대제사장들과 공회원들, 그리고 이들의 신문에 맞서 당당하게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고 있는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마지막까지 하려고 했지만은 막상 자신의 안전이 위협받자 곧바로 예수님을 부인하는 베드로, 이 세 명의 등장인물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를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베드로의 부인 모습을 보면은요, 굉장히 인상 깊습니다. 세 번 부인하는데 먼저 칠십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칠십 절을 보면은요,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제일 먼저는요 예수님을 그냥 부인했습니다. 칠십이 절에는 두 번째 부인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렇습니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그냥 부인만 한 것이 아니라 맹세하면서 부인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칠십사 절 세 번째는 이렇게 있는데요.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처음에는 부인만 했다가요, 맹세하고 부인하고요, 마지막에는 저주하며 맹세하였다라고 해서 그 부인의 강도가 점점 커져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칠십사 절에 저주하며 맹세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저주한 것으로 생각하기 쉽지만은요, 음, 당시의 그 단어의 특징을 살펴보면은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이 거짓말이면은 내가 저주를 받아도 상관없다, 이런 유형의 말이었기 때문에 이런 강한 자신의 속마음을 표현하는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보더라도 베드로가 짧은 시간 동안에 예수님을 부인하면서 점점 그 강도가 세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제일 처음은요, 내가 저 사람 알고 있지 않느냐 그럴 때 모른다고 하면서 나 무슨 말 하는지 몰라라고 쉽게 발뺌했는데, 이것이 허용되고 나자 점점 맹세하고 저주의 맹세까지를 하면서 자신의 잘못된 것들을 강화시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뭐냐면은요, 욕심이라고 하는 것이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않고요, 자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욕심이었는데 죄가 되는 거고요. 이 죄가 점점점 자라서 사망까지 이른다라고 하면서 죄라고 하는 것은 점점 점점 그 강도가 세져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서론의 박하사탕의 주인공 김명호라고 하는 등장인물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영화를 뭐 고난주간이니까 뭐 보라는 얘기는 못하겠지만은요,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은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순수했던 이 한 사람의 청년이 이 굴곡진 현대사를 살아가면서 어떻게 점점 점점 악해져 가고 있는지, 마지막에는요 자포자기해서 자살을 하면서 옛날을 그리면서 내가 왜 이렇게 망가졌는지 모른다라는 자조 섞인 그런 고함과 함께 인생을 마무리하는 장면을 보고 있노라면은 자칫 우리도 이런 모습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등장인물들의 특징이 죄를 지어도 깨닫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을 또 하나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베드로는 세 번 부인할 동안 자신이 아, 이래서는 안 된다라는 자각을 하지 못하고요, 순식간에 그걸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닭이 울고 나서야 아, 내가 이런 엄청난 일을 벌였네라고 깨닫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달았을 때는 이미 너무 가버려서 되돌이키기 힘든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본문의 그 특징을 보면은요, 이 대제사장들과 공회원들이 참 열심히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려고 합니다. 원래 당시 규정에 의하면은요, 공회라고 하는 예수, 예루살렘 공회에는요, 밤중에는 모이지 못하도록 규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십칠 절에 보면은 공회원들이 모여 있더라라고 번역되었는데, 이게 헬라 문법으로 보면 과거 완료형이라고 합니다. 뭐 이미 그 전부터 모여 있었던 상태를 묘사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잡기도 전에 이미 짜고서 밤중에 모여 있어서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자라고 미리 다 준비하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십구 절에 보면은요, 거짓 증거를 찾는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드러내놓고 그들이 잘못된 일들을 하지만은요, 그래서 예수님을 사형에 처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불의를 정하, 정하, 행하면서도요, 전혀 죄책감이 없는 상태입니다. 자신들은 의를 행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면서요, 그 구체적인 방법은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육십일 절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말인데요, 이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성전은 자신의 몸을 이야기하는 거다라고 부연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을 헐겠다는 게 아니라 너희가 이 성전을 헐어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킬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야기한 것을 교묘하게 왜곡해가지고 사람들을 선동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제일 사람들이 잘 속아 넘어가는 건요, 생판 거짓말이 아니라 사실을 살짝 비틀 때 그럴싸해서 거-, 진짜로 착각을 하게 되는데요. 밤중부터 새벽까지 예수님을 거짓 증인들을 세워가지고 사형의 증거를 만들어내려고 하면서도 자신들은 의를 행하고 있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이 대제사장들과 공회원들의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죄라고 하는 게 심각한 게 뭐냐면은요, 어, 내가 잘못하고 있네, 내가 죄를 행하고 있네, 이것을 느끼면은 심각하지가 않는데요, 그것을 잘 느끼지 못한다라는 것이 죄의 가장 큰 문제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죄를 행하고 있는 사람들 속에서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습니다. 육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의 질문에 침묵하시거나 또는 육십사 절에 내가 그리스도냐라는 질문에는 이렇게 대답하시는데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침묵하신 것도요, 구약에 예언되어 있었던 이야기고, 또 권능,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고 하늘 구름을 타고 온다. 이것도 각각 구약에 있는 예언이 성취되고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거짓이 횡행하고 있는, 범죄가 점점 악해져 가고 있는 그 상황에서요, 때로는 철저한 침묵과 때로는 아주 명쾌한 선언을 통해서 침묵과 선언의 균형을 이뤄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임을 당한 것이 아니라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음을 본인이 의지적으로 선택하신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력해가지고 무능해서 죽임을 당한 것이 아니라요, 얼마든지 그 자리를 벗어날 수 있지만은 의지적으로 죽음을, 십자가의 죽음을 선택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한마디 말만 안 하면은 살아날 수가 있었고요. 굳이 사람들을 자극할 필요, 말을 안 했어도 되는데요, 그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죽음을 선택하였습니다. 왜 그 죽음을 선택하셨냐면은요, 죄를 계속 반복하면서 사망에 이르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위해서입니다. 심각한 죄를 지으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여러분, 베드로는 실패했지만은요, 베드로가 실패하는 그 현장 속에서도 예수님은 완벽하게 자신의 구원을 이뤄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베드로와 다른 공회원들의 차이가 칠십오 절에 나와 있는데요. 칠십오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공회원과 베드로의 차이는 딱 여기 하나였습니다. 어떻게 말하면 누구보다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던 베드로는 누구보다 치명적인 잘못을 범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공회원보다도 더 비난의 대상이 돼야 될 만한 사람이었는데요. 우리가 그런 베드로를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선배로서 우리가 그 사람을 우러러보고 그 길을 따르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칠십오 절의 모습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한 것, 그리고 그런 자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셨고요. 그리고 구원을 베풀어 주십니다. 여러분, 이번 고난 한 주, 고난 주간 동안요, 예수님의 십자가도 깊이 묵상하시면서 혹시 내가 그 십자가 앞에 들고 나가야 될 나의 잘못된 모습이 있지 않은지 여러분 잘 점검하고 그 십자가 앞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훌륭한 행동만을 하지 못하리라는 걸 하나님도 아십니다. 그러나 때로는 잘못하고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지라도 그것을 들고 십자가 앞에 들고 나갈 때 그것을 회복시켜 주셔서 영광의 자리까지 이끌어 주시는 것이 십자가가 가지고 있는 의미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이러한 하나님 십자가의 능력을 기억하면서 찬양 드렸으면 좋겠는데요. 약한 나로 강하게 같이 찬양 드리겠습니다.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약한 나로 강하게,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내가 건너야 할 강,
내가 건너야 할 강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깊은 강에서 주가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예수 자유 주셨네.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예, 여러분, 베드로가 아주 잘해서 교회의 반석으로 삼으신 게 아니고요, 약했지만은 때로는 죄 앞에서 무력했었지만은요, 회개하고 예수님을 붙들었기 때문에 그를 교회의 반석과 같은 삶으로 삼아주셨습니다. 여러분이 훌륭해서 완벽하지 않더라도요, 있는 그대로 자신의 약함을 드러내고 십자가 앞에 들고 나가면요, 우리를 강하게 하고 회복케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건요, 우리가 강해서가 아니라 우리 있는 그대로 십자가 앞에 들고 나갈 때, 나가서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 자체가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는 것이고 내가 십자가를 붙들고자 하는 그런 열심인데요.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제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가고 십자가 앞에 저의 모습을 내려놓을 때 저를 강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걸로 그 시간 같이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지극히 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사 하나님 십자가의 고통을, 십자가의 죽음을 친히 선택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아버지 구원의 길을, 회복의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이 시간 십자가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자 나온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과 기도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약함 그대로 하나님께 들고 나갈 때 약한 우리를 강하게 하시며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모습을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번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 아버지 아버지 우리의 죄로 인해 가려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신 못된 모습들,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을 그대로 십자가 들고 나갈 때 그 안에서 새롭게 하시며 하나님 온전케 하시고 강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신의 삶의 정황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십자가의 능력이 필요한 자들에게도 하나님 꼭 필요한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의 은혜 속에, 십자가의 능력 속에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그걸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 경험하는 우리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을 누구보다 잘 아시지만 때로는 범죄를 범하면서도 우리의 잘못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자들이지만은 친히 십자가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선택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있는 그대로 우리의 모습을 들고 나아갈 때 우리를 회복시키시며 약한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게 새벽에 나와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 한 영혼 한 영혼 가운데 꼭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